어, 로버츠 감독 명장이다.
그
투수 교체 타이밍 문제 없다.
사람을 왜 그렇게 <laughs> 몰고 갑니까?
네, <laughs> 여러분들 들으셨죠?
네.
데이브 로버츠 감독 재계약했잖아. 사 년 했죠.
어허, 했죠. 했죠.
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저는 잘한 것 같아요.
어,
사 년은 좀 많이 준 것 같은데, 어, 사실 올해 다저스가 실패한 부분이 결국 우승을 못한 거잖아요.
예, 예, 그렇죠.
이 년 연속 준우승을 했는데 이걸 로버츠 감독이 감독 역할을 못해서라고 하기에는 그 비중이 높지가 않아요.
음, 음,
저는 한 삼 할 이하로 보고, 예, 그동안 이 이 년 동안의 시행착오를 프런트가 한 거지, 예, 로버츠 감독이 한 건 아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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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로버츠 감독은 프런트가 하라는 대로만 했다.
음. 돌버츠가 아니다.
그치, 아, 그쵸. 예, 돌버츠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럼, 예,
오히려 그 사람이 아주 똑똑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래야, 예, 봐요.
음. 사회생활을 잘한다.
결국 로버츠 감독 입장에서는 성공한 거예요.
음, 음.
사 년 계약을 따냈으니까 다저스란 팀에서.
그렇죠. 요즘 메이저리그에서도 사 년 계약 감독 보기 드물죠.
그럼요. 네, 얼마 전에 뭐 또 맨유의 무리뉴 감독 삼 년 계약인데 <laughs> 바로 잘렸잖아요.
예, 그렇죠.
예, 그 정도로 사실 그렇게 빅마켓 팀에서 사 년이라는 계약을 뭐 삼 년까지는 사실은 주잖아요.
예, 음, 어, 그렇죠.
혹은 뭐 이 년 플러스 일 년 그렇게 가거나.
예, 예, 예.
근데 사 년을 따냈다는 건 그만큼 프런트하고의 호흡을 아주 잘 맞췄기 때문이고, 저는 사실 올해 로버츠 감독에게 가장 불만인 게 뭐냐면 투수 교체 타이밍, 이거는 나쁘지 않았어요.
음, 음.
전체적으로 보면 류현진 선수 빨리 뺀 거 시대 흐름입니다. 커쇼 정도 돼야, 그러니까 이거를 아셔야 돼요. 이걸 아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아니, 아니 이걸 아셔야 돼요.
악플 좀 달릴 것 같은데. <laughs> 에, 에, 어, 로버츠 감독 명장이다.
뭐냐면 그
투수 교체 타이밍 문제 없다.
사람을 왜 그렇게 <laughs> 몰고 갑니까?
네, 여러분들 들으셨죠?
네, 명장이란 말 꺼낸 적 없어요.
예. 어, 뭐 하여튼 잘못 없다.
네, 일단, 예, 일단, 예, 말씀을 드리면 올해
예, 잘못 없다. 예. 예.
메이저리그에서 네. 타순을 선발 투수가 올라와서 네. 세 번 상대한 경우 음. 팀 평균으로 하면 음. 일주일에 한 명밖에 없어요. 음. 에이스들만 슈어저, 디그롬, 커쇼 이런 선수들의 특권이 음. 세 바퀴예요, 세 바퀴. 음. 나머지 선수들은 거의 두 바퀴, 음. 두 바퀴 반에서 거의 대부분의 감독이 음. 잘랐어요. 음.
근데 저는 로버츠 감독은 투수 교체보다 불만인 게 뭐였냐면 너무 기계적인 플래툰. 네, 그러니까 맥스, 그쵸.
음, 좌우놀이. 예.
예,
아, 맞아요. 포스트 시즌 때 막 맥스 먼시, 뭐 벨린저 이런 애들 다 벤치 앉아 있어.
맞습니다. 맞아요.
예.
거기다가 뭐 데이비 프리스 그렇게 잘하는데 첫 타석 이후에 좌안 올라온다고 빼고.
예. 네.
그래서 저는 야, 이건 돌버츠다.
음.
근데 재계약하고 나서 로버츠 감독의 일성이 뭐냐면 내년에 플래툰은 한 자리 혹은 두 자리만 돌린다.
음.
예, 요거는 결국은 다저스라는 구단이 올해 로버츠 감독과 합의를 해서 우리 한번 플래툰으로 한번 올인을 해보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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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근데 실패.
오케이.
이산이 아니네.
예.
내년에는 정상적으로 가는 거죠.
음.
그래서 로버츠 감독에게서 답답하, 답답하게 느껴졌던 부분들의 상당수는 사실 프런트와 교감한 내용이고, 워낙 다저스 프런트가 프리드먼 사장 포함해서 좀 독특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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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래서 좀 그게 로버츠 감독이 총알바지로 욕을 먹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음. 자, 그렇다면 결론을 내리자면 돌버츠는 아니지만은 진정한 위너는 로버츠 감독이다.
그럼요. 그리고 내년 그리고 앞으로의 시즌을 통해서 명장이 될지가 결정돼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가려진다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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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